자, 갑시다. Evolve 안 해요. 다행히 화면이 안 보이는 와중에서도 제가 어둠 속에서 저장을 누르고 <laughs> 나갔기 때문에 아마 저장이 돼 있을 거예요. 또 다음팟이 자꾸 멈춰. 근데 돈스타브가 멈추는 게 아니라 다음팟이 멈추거든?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화면이 꺼멓게 되면서 나가버렸거든? 아니 근데 내 서브 컴퓨터로 접속은 해놔서 보이긴 보여요. 여러분들 말하는 거 보이는데 어쨌든 뭐 제접을 할 수밖에 없지. 음. 설마 일로 붙진 않겠지. 안돼 안돼. 아, 웰스 언락 개빡이에요 진짜. 아, 하는 아, 그, 그러니까 맥스웰을 언락하는 도중에 해야지. 따로 하려고 하면은 진짜 힘들더라고. 또 멈출까봐 겁난다 이제. 또 멈추면은 다시 킬 테니까 그냥 그거 기다리세요. 어디가 북쪽인지 알 수가 없으니.
아, 배고파 죽겠다. 맞다, 무덤 파헤치면은 그것도 줄 텐데. 오늘은 똥보다도 돌을 좀 채취를 해서 요리할 수 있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비게일 있으니까 기어도 미리 좀 얻-, 얻어놔야겠다. 아, 냉장고를 만드는 게 빠르겠네. 아비게일이 이게 눈이 슬퍼지거든요. 체력이 떨어지면 슬퍼지는데 이게 체력 리젠이 굉장히 빨라요. 예, 체력 리젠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좀만 지나면 풀피 됩니다. 사실상 죽이지만 않으면은, 예, 그 탱킹도 되게 잘 되고 체력이 아마 이백오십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방어력은 없을 거고, 근데 그 점이 조금 아쉽죠. 우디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방어력 있잖아요. 뭐 본캐니까. 근데 그거는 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겠지. 얼음이 얼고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 맵, 맵이 넓은 게 좋아요? 아니면 이렇게 각종 아이템 같은 게 잘 보이는 게 좋아요? 내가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아이템 넓은 게 좋아? 아이템 잘 보이죠? 음. 아이템 안 보이게 하고 시야 좀 넓게 하려면은 요거 에이치유디 크기를 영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아이템 보이는, 보이는 게 좋지? 이게 시야를 가려가지고. 근데 이건 사실 제 입장에선 별로 안 좋긴 한데.
사실 뭐 큰 건 아니고, 예, 큰 건 아니고. 아비게일 불데미지 입을 텐데 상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보기에는 아이템 넓은 게 낫겠다, 그지? 아, 당연히 베리도 심어야죠. 예, 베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한 번에 왕창 캐가지고 다 똥으로 다 변환시키면 사실 버팔로가 버팔로가 사실 의미가 없어요. 예. 예전 같아서야 뭐 저기지만은 버팔로는 예전에도 별로 의미 없었어. 왜냐면 돼지가 그땐 또 뭐였냐면은 그냥 먹이기만 하면 바로 쌌거든요. 그, 그 늑대, 늑대로 변, 뭐야? 그 뭐지? werewolf로 변신시키지 않아도 바로 쌌거든요. 내가 수동으로 먹여도. 그래서 똥이 의미가 없었어요. werewolf가 아니라 그 뭐라고 하냐? 아무튼 늑대 돼지. 예. 잘 자랐네. 풀떼기가 없네. 불부터 피자. 어, 목탄이 하나 없네? 어디가 났나? 나비가 변하고 있어. 베리가 있어야 할 텐데. 그래야 요리를 해먹는데. 나비에다가 야채가 있어야 될 텐데. 야채가 있어야 버터머핀 아닌가? 요리도 안 되네. 먹어버려야겠네.
화약은 잘 안 써요. 네, 별로 쓸 일이 없어요, 화약은. 뭐야, 위에 늪지대 있네? 대박이네. 왜 안 돼 이거. 마인크래프트하고 굶지마? 둘 다 사세요. 두 개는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야. 아, 버섯 진짜 많다 근데 여기. 그죠? 버섯 진짜 많다. 버섯 밭이네? 베리 넣어도 되지 않나? 냉장고도 만들어야겠고. 맞지? 어, 뭐야. 어, 안 좋아. 버터 머핀. 어, 아비게일 개흥하는데요, 초반에. 흐름이 지금 엄청납니다. 트레이믹스. 요 체력 회복 쩔주고요.
나뭇가지가 없어. 된장. 꽃은 바닥에 버려서 저걸로 만들어주고, 금이 있죠? 금하고 저기 있으니까 일단 이거 알케미스트부터 만들어야겠네. 판자 네 개, 정제돌 두 개. 음흠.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동굴이 너무, 너무 가까이 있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동굴이 너무 가까이 있네. 음. 나뭇가지 언제 자라나? 아, 배고파. 아, 이거 체력은 많이 차는데 배가 고프네, 이거. 아이씨. 똥으로 그냥 차라리 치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애들 때문에. 뛰어봐, 아비게일. 아, 정제돌 하나면 되는구나. 음. 불편하겠는데. 씨앗이 열 개. 씨앗 열 개로 할 수 있는 게 비료로 만드는 거 정도? 밖에 없는데. 빼 씨앗.
근데 씨앗은 모아놓는 게 맞습니다. 씨앗은 모아놓는 게 맞고, 먹는 경우는 정말 궁할 때, 궁할 때만 드셔야 돼요. 베리가 자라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아, 오늘 밤을 이렇게 보내면 안 되는데. 음, 좀 아쉽네요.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게 프레믹스는 안 되고, 차라리 돼지를 부려가지고 나무를 캐는 게 낫겠다. 어, 돼지를 데려가서 여기 나무를 학살해버리자. 돼지 두 마리면은, 아, 도끼가 없지? 된장. 게임이 안 풀려날라나 보다. 방템 하나 갖고 갖추고 있어야지. 일단 뭐 필요가 없는데 지금 쓰고 있고. 냉장고도 만드시고요. 어쨌든 안 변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로봇은 시뻘건 음, 그거 시뻘건 음식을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유통기한이 어 별로 상관이 전혀 상관이 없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안 변하는 게 중요해. 예, 그거는 안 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냉장고도 만드시고. 기어는 언제 먹냐? 기어가 자체적으로 회복하는 능력치가 있어요. 예, 업글은 안 되지만 회복하는 게 있기 때문에 체력이 한 절반 정도 달았을 때, 다 절반 절반 절반, 뭐 허기도 절반, 뭐 정신력도 절반 이러면 그때 드셔도 돼요. 기어는 좀 악, 좀 뭐라고 하지? 어, 아껴서 쓰시는 게 좋죠. 나중에 풀로 full up 되면은 열다섯 번 먹으면 full up이거든요. 뭐 그러면야 뭐 좀 천천히 저 하셔도 되고. 나뭇가지가 지금 없어. 나뭇가지 찾아야 돼. 꽃은 주워다가 똥으로 만들어야 되고. 잘 피하네.
하지만 아비게일은 피할 수 없지. 촉수랑 일 대일 시키면은 아마 아비게일이 질 텐데. 야, 일로와 일로와 하지마, 싸우지마. 촉수가 워낙에 또 세가지고 디피에스가 적당히 싸우다가 위험하면 빼, 빼야죠 뭐. 이거 되게 좋고. 템정렬키는 모드를 까셔야 합니다. 아니야, 제가 전기장판을 끄니까 지금 춥긴 추운데 컴퓨터가 안 꺼지고 있거든요. 왠지 전기장판 키면은 컴퓨터 또 다운 먹을 것 같은데. 이게 전자파에 약간 민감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추워. 일단은 이거 키고, 아, 일단은 먹고. 어, 작구나. 베리 좋다. 배가 고파. 가전료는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전력이 부족하진 않아. 트레일 맥스 이거 되나? 이 레시피가 됐으면 좋겠는데. 뭐야 이거, 뭐, 뭐 넣는 거야? 아, 똥 됐다. 어, 나뭇가지가 없는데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허허. 아 맞다, 나뭇가지 나 그, 아 맞아. 아이고, 호로새다. 왜 이렇게 많아요 호로새. 동시 공격을 해야 돼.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을까? 호로새 잡아라.
이리 오라고. 나이스, 잡았다. 두 명이 더 잡으면 못 잡을 게 없지. 당근이다. 나이스 당근. 아, 나 미치겠. 나무까지 너무 부족하네. 나무까지 심긴 심었는데 너무 오래 걸려. 벌어먹기다. 칠면조 구이를 나중에 한번 계획해서 먹어야겠다. 나무가 심어야지. 하나라도 더 심어야지. 문제는 배가 너무 고파. 아, 나무가지가 없어. 숲 태워야겠다. 아깝긴 하지만 돈 주고는 아무나 먹도록 해. 아니, 나비랑 근데 저거랑 안 돼. 나뭇가지가 있어야 돼. 나비랑. 아, 이게, 이게 되나 이게? 이게 되면은 괜찮은데. 되라, 되라. 되나 이거? 아, 잠깐만요.
와, 내가 저거 뭐지, 온수 매트를 꺼야겠다. 그러면 좀 괜찮아지겠지? 그러네. 전력이 딸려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어. 요새 내가 또 풀로 틀고 있어가지고 추워서. 되네? 근데 오른쪽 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된다 된다 된다. 버섯 하나에다가 그거 되네. 버터머핀. 이 레시피가 된단 말이군. 좋네. 버터머핀 세 개. 아주 좋아. 피에로기 만들려면은 왕고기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드디어 나뭇가지가 열리기 시작했어. 아니, 풀이 발기한다. 이분들 최소 풀발기 모르시는 분들. 풀발기요. 예. 여러분, 발기라는 거는요, 예, 그런 뜻만이 아니라 기를 발산하다. 그지? 생명의 태동. 생명의 기를 발산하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잖아. 풀발기. 오케이? 어허. 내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그렇게 쓸모없는 금, 금템들이 여기서는 뭐 상당히 좋죠. 돼지를 이용해서 나무를 좀 많이 캐야겠군. 이리 오도록 해. 역시 돼지를 부릴 줄 알아야 돼. 응, 돼지를 부려야지. 돼지를 못 부리면은, 와, 여기 잘 자랐다. 형 캔? 나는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은 나도 캐도 되는데 뒷정리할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 예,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애들이 캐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음. 난 정리만 하면 되는 거지. 킬트리. 이 방법을 이용하면은 사실상 도끼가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돼지들만 이용해서 굉장히.
열정페이라니. 내가 고기 줬잖아. 원래 밥 힘으로 싸우는 거야. 나쁜 나무 부순다. 너 착하다. 너 착하다. 아직도 혼자인 느낌이 들어. 이리와 얘들아. 마치 학생을 가르치는 느낌이야. 너는 일을 왜 안 하니? 밥 먹어, 밥 먹어. 얘들아 일로 와봐. 어, 여기 왜 많다 나무. 아이씨, 한 번 찍었잖아. 이 뒤에 있는 이, 이 그 흑돼지가 말을 안 듣네. 이게 백, 백돼지는 말을 잘 듣는데 흑돼지가 말을 안 들어. 저게. 돌은 안 때려요. 돌까지 때렸으면 돼지가 개, 개 오피지. 돌을 같이 해주는 그 동물은 없어요. 돌 빨리 캐는 애가 없잖아 사실상. 아마 화약 쓰면은 광산 그거 아마 캐질 텐데. 예. 아닌가? 모르겠네. 아, 저 화약을 잘 안 쓰니까.